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건축 지식을 알려드리는 건축형입니다. 오늘은 광명 푸르지오 포레나 현장을 가봤습니다. 드디어 내일부터 사전점검 행사가 시작되는데요. 공사 현장별로 시공 방식이 다양하기 때문에 몇 가지만 알고 있으면 하자 점검을 자신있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공간별로 하자 점검 시 체크해야 할 내용을 먼저 알려드리고 과연 이곳에는 어떤 하자들이 발견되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은 신발장과 출입문이 잘 열리고 닫히는지 직접 열고 닫으며 확인해 봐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드나드는 곳이기 때문에 마감재가 손상된 곳이 자주 발견되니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거실은 창호의 작동 상태와 함께 아트월의 시공 상태를 잘 확인해야 합니다. 파손되거나 수직 수평이 안 맞는 유형이 꽤 많이 발견되거든요. 주방에는 가구가 참 많습니다. 전체적인 수직 수평을 확인해 보시고 문짝이 잘 열리고 닫히며 소리가 나거나 걸리는 건 없는지 체크해 보세요. 주방 상판 테두리에는 실리콘 마감이 꼭 되어 있어야 합니다. 없는 경우에는 시공사에 보수를 요청하세요. 안방은 발코니까지 나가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페인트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도 많고 균열이 발생한 경우도 있습니다. 미세 균열은 신축 아파트에서 종종 발견되는데 간단히 보수가 가능하니 너무 염려하지는 마세요. 욕실은 각종 기구의 고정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변기도 살짝 흔들어 보면서 잘 고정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바닥에 물을 부어서 배수구 쪽으로 잘 흘러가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이거 보수 안 되어 있으면 나중에 줄눈 인테리어 하러 왔다가 못하고 그냥 돌아가십니다. 그럼 이제부터 광명 푸르지오 포레나의 몇 가지 하자 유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인덕션이 시공되지 않은 상황인데요. 이렇게 누가 훔쳐갈 수 있는 가전기기들은 입주할 때 설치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주방 하부장과 옆 벽체가 수직이 안 맞는 유형이고요. 이렇게 주방 가구 내부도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네, 뭐 하자죠. 주방 벽 타일 수직이 잘 맞지 않는 유형입니다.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코킹 시공을 진행하겠지만 심한 경우라면 주방 벽 타일을 재시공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렌지 후드 댐퍼를 볼 수 있는데요. 이 댐퍼가 없다면 악취나 벌레가 역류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경우는 잘 되어 있는 경우죠.
안방 발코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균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미세 균열이라 충분히 보수가 가능한데 이것들이 보수가 되지 않고 방치가 되었다면 점점 크랙이 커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욕실 문틀 하부도 잘 살펴보셔야 하는데 이렇게 틈새가 발생했다면 물이 내부로 들어가서 이 마루가 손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역시 보수를 진행해야겠죠. 욕실장 하부를 잡고 살짝 흔들어 보면 덜렁덜렁 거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지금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실리콘이 시공되어 있지 않아서 발생한 유형입니다. 이렇게 욕실장도 잘 고정이 되어 있어야 하겠죠. 욕실 같은 경우는 천장까지 열어서 확인하시는 것이 좋은데 지금 보이시는 배관에 누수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사진에는 잘 되어 있는 경우인데 만약에 물이 떨어지고 있거나 천장 파손이 됐거나 쓰레기가 있거나 할 수 있으니까 천장도 열어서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